여기서 정신과 전문의이자 위아랫집을 모두 휘감는 굉장히 마성의 멘탈 코치 최 코치로 등장을 하는데요. 이하늬 배우와의 작업은 또 어떠셨는지가 궁금합니다. 또 오늘 또 함께 못한 섭섭함을 어디선가 보고 계실 수도 있으니까 네, 인사도 함께.
네, 굉장히 톤을 잘 잡아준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이 네 명의 캐릭터가 제각각 어떻게 보면 어, 수면 위에서 이제 헤엄을 쳤다면 어, 하늬 씨 같은 경우는 이제 물에 몸을 어, 담그고 이 나머지 세 사람을 잘 받쳐주는 느낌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 제 와이프로 이제 나왔는데 김 선생이란 캐릭터가 사실 너무나 있는 그대로의 필터 없이 말하는 사람이잖아요.
네.
네, 그런 것들을 중간중간에 잘 이제 컨트롤 해주고 잘 잡아주는 어, 그러한 역할인데 참 하늬 씨의 정말 또 다른 매력, 최근에 그 애마라는 시리즈에서 다 보셨겠지만 그와는 정말 다른 어, 너무나 고요하지만 조용하지만 아주 굉장히 이상한, 또 이상하지만 굉장히 매력 있는 캐릭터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음, 공효진 배우는 어떠셨어요?
저는 파스타라는 드라마를 함께 했던 적이 있어요.
네, 그랬네요.
그것도 십수년 전인데 어, 그냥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자주 연락하면서 인생을 좀 나누는 동생이기도 하고 어, 이번에 같이 오랜만에 연기를 했고 그리고 영화라는 작업을 같이 했는데 또 저의 영화 찍는 방식이 저는 남달랐다고 생각해요.
<laughs>
네 명의 배우만 딱 나오고 옷도 헤어도 바뀌지 않는 그대로 그냥 넷이서 정말 오롯이 그 모든 씬을 시- 순서대로 촬영했어요.
네.
그러면서 어, 긴 시간을 하루 종일 대사를 막 네 명이서 계속 해야 되는 그런 영화였는데 하늬 씨는 워낙에 지치지 않는 그 해피 모드의 사람이에요. 늘 그 해피한 어떤 무드가 막 발산되는 사람인데 역시나 그 어두컴컴 세트장에서 촬영하면 문 닫으면은 정말 깜깜해서 발 앞을 못 볼 정도인데 그 어두운 곳에서 정말 십몇 시간 동안 하루를 하루 그 그때 딱 임신 막 한 걸 알자마자였어요. 그래서 밥상을 펼쳐놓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굉장히 초기 임신자로서 힘들었던 시기인데 어, 너무 좋은 에너지로 우리를 다 cheer up 해주면서 역시 그 멘탈 코치처럼 저희를 정말 붙들고 끌고 갔어요. 네, 너무너무 즐거웠고 어제도 한참 얘기했지만 하늬 씨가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 했는데 이제 본격적인 홍보를 할 때는 하늬 씨가 당연히 같이 함께 할 건데요.
어, 음.
보고 있다면 너무 보고 싶고 고마웠고 그리고 정말 고생이 많다고 격려를 해주고 싶어요.
<laughs> 어, 근데 뭔가 그 촬영 현장의 기운이 굉장히 좋았던지 순산하셨던 거겠죠? 네.
동욱 배우님이 연기하는 이 캐릭터하고는 사실은 에너지의 측면으로 보자면 이 멘탈 코치 최 코치님께서는 가장 극단에 있는 두 사람이기도 했잖아요. 네, 그 함께 했던 현장 또 어떠셨는지가 궁금합니다.
저는 하늬 씨랑은 이게 세 작품째예요.
네, 네.
네, 예전에 드라마를 같이 했었고 뮤지컬 공연을 또 같이 했었고 이게 세 번째 작품인데 역시나 뭐 늘 한결같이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그 해피바이러스에 그리고 또 넘치는 에너지는 여전했던 것 같고 또 나이도 동갑이고 그래서 현장에서 뭐 사실 이게 두 분의 선배님과 이제 제가 막내로서 이제 아 열심히 잘 모시고 가야겠다라는 어떤 이 다짐 속에 의지가 많이 된 친구였던 것 같아요. 네.
음.